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우리 일월 일일 날 심은 홍산마늘입니다. 하우스 안에. 근데 이게 일월 일일 날 심었는데 심기도 한참 늦었는데 이 하우스 안이 따뜻해서 그런가 벌써 쫑이 올라, 쫑이 몇 개 뜯었는데, 아니 크기도 덜 컸지 싶은데 이래 쫑이 올라오네요. 하, 그 확실히 이건 뭐 마늘이고 무엇이고 따시니까 최고네. 따시니까 뭐 대도 대궁도 쬐깨한데 이놈 뭐 키만 뭐 멀때까지 크고 희한하네, 희한해. 근데 쫑은 벌써 먼저 올라오고, 요 제가 아까 뜯어본 데인데 쫑도 제법 많이 올라오네요. 이 나중에 알이 제대로 찰란가 모르겠네 이거. 뭐 대궁이 요래가지고 무슨 알이 옳게 차겠습니까 이거. 근데 일단 비교는 해드린다고 했으니까요. 비교는 <laughs> 확인해 봐야 되는데. 아이고, 그렇습니다. 끝까지 한번 켜볼게요. 끝까지 끝까지 켜가 비교해 드리겠습니다. 확실히 알이 좋긴 좋아요. 지금 상추도 뭐 어마어마하게 뜯어먹고 저렇게 있고, 야, 뭐 열무, 야, 고추 이거는 나중에 제가 몇 년 키울 고추입니다. 한 해, 한 해 끝낼 고추가 아니고 겨울에도 보온해 가지고 몇 년 키울 기고. 여도 뭐 고추 모종 아직 많이 있습니다. 심긴 다 심었는데 요거는 또 뭐 또 누가 또 좀 주라 해가지고 저쪽 이엔 농부님한테 가가지고 얻어온 겁니다. 고추 모종 참 잘, 잘 만들어 놓으셨대요. 저도 좀 심고, 그리고 또 누가 또 좀 주라는 집에 좀 주고 하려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 요 나중에 마늘 요거도 제가 끝까지 비교 영상을 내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근데 키가 근 팔십 센티미터 정도, 팔십 센티미터. 밖에 우리 구월 이십일 날 심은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. 키는 큰데 대궁은 짧고 쫑은 먼저 올라오고 이렇습니다. 제가 끝까지 체크해 드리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